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이제 하스스톤 밸런스 변경 패치가 된다고 해서 그걸 여러분들과 함께 좀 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평가한 결과 도적덱의 파워 수준이 너무 강하고 기록관 엘리시아나가 좀 너무 오피라는 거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에서 메타가 도적덱으로 중심을 굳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이걸 막기 위해서 도적을 너프한다는 뜻이에요. 현재 메타에서는 도적이 매우 중심인데 도적을 쉽게 상대할 수 있는 거는 이제 그나마 전사밖에 없죠. 그러나 이제 전사가 도적을 상대할 때 유리한 거지 또 다른 직업을 상대할 때 유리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사가 도적덱의 인기를 넘어, 넘어갈 가능성이 희박하다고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다른 직업도 강하다는 걸 공식적으로 알고 있어요. 토큰 드루이드나 창조술사, 마법사 이런 거 다 강하다는 거 알고 있지만 그건 다루지 않기로 결정을 했대요. 왜냐면은 지금 도적이 너무나 그 중에서도 제일 강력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변경된 사항, 너무 사기였죠 사실. 잔악무도 악당 원래 일 오의 스탯이었는데 일 사 스탯으로 생명력을 하나 깎았네요. 자, 하스스톤에서는 생명력 하나가 굉장히 크게 좌지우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도적 미러전에서 동전 절개하셔도 이게 쉽게 잡을 수가 있고, 전보다 정리가 훨씬 쉬워져서 재활용하기가 없, 힘들어졌죠. 근데 이제 이건 너프돼도 쓸만한 카드예요. 사실 이 무작위 졸개 둘을 손으로 가져오는 게 정말 사기인 효과라 효과 자체는 너프를 먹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약탈이 삼 코에서 사 코로 됐죠. 야, 마나 비용이 삼에서 사로 증가했는데, 자, 이거 이제 한 턴 엄청 굉장히 커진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원래 이 턴에 동전 약탈을 해가지고 패보충도 하는 것도 가능했고, 아니면 그냥 삼 턴에 맘가 쓰고 약탈을 써서 다음 턴에 외글곡갱이를 차는 플레이를 했어요, 원래는. 근데 이제 한 턴이 늦어진 거죠. 하스스톤은 사실 한 턴 게임이기 때문에 한 턴이 늦어지는 건 굉장히 많이 늦어진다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거 약탈 너프는 꽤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음가짐. 마음가짐 원래 삼 코 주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 코로 줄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마음가짐 약탈이 이젠 이 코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영 코로 그냥 뽑았던 것이 이 코로 되는 거죠. 그리고 애초에 이 마음가짐을 너프했다는 거는 도적의 전반적인 너프를 설명해주기도 하는데요. 마이라 등 이제 좀 고코스트의 주문 있죠, 도적치고. 그런 걸 사용할 때 이제 다 치명적으로 작용할 거예요. 일 코스트가 모자라서 예전에는 이제 쉽게 킬각이었던 상황이 안 나오는 게 분명 발생할 겁니다. 혼절이나 절개같이 이제 카드 비용을 줄이려고 마음가짐을 쓸 때도 있는데, 이건 이제 전과 똑같다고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당연히 똑같죠. 코스트를 일을 줄이니까. 근데 이제 이렇게 줄여놓으면 이제 추후에 고코스트에 좋은 도적 주문을 개발을 할 때 좀 더 편하게 주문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밸런스의 생각을 약간 덜 해도 된다는 뜻이에요. 고코스트에 정말 좋은 주문을 마음가짐이 옛날에 있었으면 굉장히 쉽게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제 그게 안 되니까 그 밸런스 조절이 조금 더 쉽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자, 이제 기록관 엘리시아나가 마나 비용이 팔에서 구로 증가했습니다.
자, 기록관 엘리시아나가 원래요, 불길한 은행원, 여기 나오죠. 불길한 은행원이나 젊은 양조사, 그러니까 다시 손패로 띄워서 올리는 거와 같이 사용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십 턴에 팔 코의 기록관 엘리시안을 내고 이 코인 불길한 은행원이나 젊은 양조사로 다시 패로 올라오는 그런 플레이를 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그런 플레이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구 코의 기록관 엘리시안을 내면 바로 자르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예전만큼의 플레이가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다회성이 아닌 일회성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게 만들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밸런스 패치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도적이 too much하게 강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Funny how the story goes, little hope but bigger dreams. Ah.